안녕하세요. 로얄엔필드 강남점 지모토입니다. 이제 겨울 시즌도 끝났고 또 좋은 매물이 또 위탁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오늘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유튜브를 하나 또 찍게 됐습니다. 로얄엔필드 인터셉터 육오공, 컬러는 라비싱 레드라는 컬러예요. 네, 뭐 중요한 거는 무사고 그리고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십일 년도 사월 이십일경에 차량이 출고가 된 차량이라 어, 보증 만료 기간은 아직까지 이십사 년 사월까지, 사월 이십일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라 구매하셔도 이 년 동안은 보증 수리라든지 에이에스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라서 어, 이제 길들이기가 막 끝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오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 옵션으로는 워낙 깔끔하게 차량 관리하시고 타셨던 차량이라 옵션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필수적인 옵션은 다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우리 등받이, 이 등받이는 순정 옵션은 아니지만 고객님께서 이제 직구로 구매하셔가지고 장착을 하셨기 때문에 tandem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파츠고요. 비상등, 네, 비상등 작업이 되어 있고 작동이 잘 되는 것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젤, 디젤에서 나온 유에스비 충전 포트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커버가 있고 충전이 가능하게끔 포트 자리가 있습니다. 네, 요것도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다 확인했고요. 핸드폰 거치대도 기본적으로 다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키도 두 개, 정품 키 두 개 다, 예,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엔진가드, 엔진가드는 디자인에 따라서 고객님들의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사실 제꿍했을 때 제일 커버를 많이 해주는 거는 이 라지 엔진가드입니다. 그리고 이 고객님은 아마 제가 듣-, 기억하기로는 오른쪽으로 살짝 제꿍이 있으셔가지고 엔진가드와 스텝 부분, 브레이크 페달 팁 쪽에 살짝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네, 요거 참고하시고요. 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수리 비용 만약에 교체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 수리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머플러 끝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뭐 보증기간이라든지 이제 엔필드 같은 경우는 정기 점검을 다 받으셔야지만 보증이 살아있는데, 지금 차량은 주행거리 오천육백팔십 킬로미터지만 오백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모두 다 정기 점검을 마친 차량입니다. 네, 보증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차량 상태가 워낙 깨끗해가지고 구매하신 후에 추가적으로 비용은 들어가실 건 없으실 거예요. 소모품에 대해서는. 네, 뭐 추가적으로 옵션이라든지 뭐 튜닝을 원하시면 그냥 추가적인 작업을 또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또 시동도 한번 걸어서 영상 마무리를 또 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하신 게 가격이실 텐데 가격도 굉장히 고객님께서 저렴하게 위탁으로 맡기셨고요. 판매 가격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라비싱 레드 오천육백팔십 킬로미터대 차량, 중고 차량 무사고, 네, 가격은 육백오십만 원. 네. 어, 지금 시즌이 시작됐고 생산 차질 문제로 원활하게 올해도 원활하게 차량이 공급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보증기간이 남아있고 이 정도의 컨디션의 차량이라면 빨리 구매하시는 게, 차량은 엔필드 강남점에 항상 매장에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차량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른 구매하세요.
About a quarter to three.